자기가 옳다고 여기는 사람은 남을 쉽게 비판합니다. 자기가 지식이 많다고 여기는 이들은 항상 남을 가르치고 싶어하며 남들이 자기의 지식과 생각을 알아주지 않으면 화를 냅니다. 자기가 선하다고 여기는 사람은 복음을 거절하고 주님을 거절합니다. 주님을 거절하게 하는 가장 무서운 악이 나는 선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사실 그러한 자들은 살인자들이나 간음자들보다 더 악한 자들입니다. 겉으로 온유하게 보이고 겸손하게 보이는 이들, 선하다고 칭찬을 받는 자들의 속에 감추어진 자아가 아주 무서운 것입니다. 오히려 깊은 속에서 나는 악한 사람이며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느끼는 이들이 진정 복받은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선을 쫓지 말고 생명을 쫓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인정하는 보편의 가치를 쫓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쫓아야 합니다. 선한 사람이 아닌 주님의 사람이 되려고 해야 합니다. 주님의 감동과 인도하심 속에서 순종하며 선을 행하면 거기에 주님의 의가 드러나며 주님께서 영광을 받습니다. 거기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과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선은 자기 의를 나타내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자기를 높이며 자기 긍지를 세웁니다. 선행이 결국 자기를 높이고 그 영혼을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사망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도, 우정도, 헌신도, 효도도, 선도 주님과 독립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행위는 자기를 선한 존재로 여기게 합니다. 그것은 옳아 보이지만 그 영혼을 어둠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 마음 깊은 곳에 나는 선하다는 의식을 가지고 있는 이들은 결코 성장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겉으로 온유하고 겸손하게 보여도 속에 견고하게 남아있는 완악한 자아와 자기 자랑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주님이 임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티끌처럼 낮아져야 합니다. 자기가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선이 아니고 사실상 악이며 선악과에 속한 것이며 사망에 속한 것입니다. 그것은 선악과에 취해서 아직도 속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아직 세상을 자랑한다면, 자신의 학벌을 자랑한다면, 자신의 용모나 재능이나 성품을 자랑한다면 당신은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은 아직 복음이 무엇인지 십자가가 무엇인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